안녕하세요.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리고요. 어, 요즘 한창 이제 통풍 시트로 바쁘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도 오랜만에 이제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할 차량들은 이 모델 Y, 테슬라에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 Y 차량 이제 소개를 할 거고요. 자, 오늘은 레드 차량하고 저기 이제 화이트 차량 두 대가 이제 처음으로 입고를 해주셨는데, 저희 이제 가죽 시트하고 통풍 시트 시공을 하고자 이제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 고객분들이 대부분 이제 화이트 시트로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지금 화이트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내년쯤에나 받을 수 있다는 이제 정보를 받았었고, 지금 옵션을 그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은 계속 delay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설에서 시공을 많이들 받으세요. 지금 이 차량은 외관이 이제 레드이다 보니까 실내도 레드에 블랙으로 투톤 시공을 하셨고요. 자, 가죽 시트를 하면서 지금 퀄팅 작업도 같이 이루어져 있고, 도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퀄팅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색상은 원하시는 색상 모두 이제 가능하시고요. 화이트나 아니면 뭐 블루, 레드, 뭐 종류별로 시공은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시고, 이 차량은 통풍 시트도 같이 이제 시공이 이루어졌고요. 이 스위치는 이 측면 쪽으로 기본으로 이제 위치가 되어 있고, 중앙오리 이동 시에는 이제 컵홀더 뒤쪽으로 시공이 또 가능하시고, 아니시면 저희 이제 멀티 스위치라고 해서 이 모니터 하단 쪽으로 해서 물리 버튼 시공도 이제 가능하세요. 자, 통풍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오전에 열 시에 입고 해주시면은 저녁에 일곱 시 정도 당일 출고 가능하시고, 이 풀가죽은 이제 일 박 이 일 정도 소요가 되십니다. 자, 지금 이 모델 Y는 지금 삼 일차, 지금 월요일날 입고를 해주셨었는데, 저 두 대 차량 다 이제 월요일날 입고해 주셔서 지금 모델 Y는 첫 시공이다 보니까 패턴이 따로 없어서 삼 일 정도 이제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천연 소가죽으로 이제 시공이 이루어졌고, 이제 이 화이트 차량은 실내도 이제 화이트 계열로 시공을 해드렸, 해드렸는데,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인조 가죽으로 이제 시공이 이루어졌습니다. 도어도 화이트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 몰딩은 나중에 화이트 무광으로 시트지 작업을 이제 할 건데, 우선은 저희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아서 이거는 추후에 같이 또 진행하는 모습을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화이트다 보니까 순정 못지않게 이제 퀄리티가 나왔고요. 인조가죽은 내구성이 좀 약하기 때문에 차량을 뭐 짧게 이 년 정도 운영을 하시겠다 하시면은 인조가죽으로 쓰셔도 크게 무방하지만은, 이왕이시면은 오래 운영을 하실 거면은 천연 나파로 이제 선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도어랑 이 차량도 나중에 통풍은 하, 하루 <clears throat> 오시면은 이제 가죽 시트 시공 시에는 저희가 타공 작업을 해드리고 있는데, 통풍은 아직까지 뭐 크게 경험을 해보시지 않으셨다고 하셔가지고 우선 타공 작업은 빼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통풍 시트하고 풀가죽, 그리고 조수석 walk-in 스위치, 음, 또 할 수 있는 품목은 저희가 계속해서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모델 Y에서 또 뒷좌석이 지금 탑승을 하게 되면은 이 헤드룸이 이 천장에 이제 닿는 이제 좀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리클라이너라고 해가지고 얘를 좀 각도를 더 높일 수 있게, 그러면은 헤드룸이 좀 이제 공간이 더 나올 수 있게끔 또 리클라이너 개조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어, 여러 가지 아이템을 지금 구상은 하고는 있는데 지금 음, 그거는 추후에 제품이 나오면은 또 이제 영상을 찍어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 저희 베리어스 커스텀에서 여러 가지 이제 편의장치 위주로 시공을 많이 하고 있고요. 자, 다음에 좋은 정보와 좋은 이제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